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꼬 아수라 발발타 울트라 하이퍼 고양이축제. 음, 그렇습니다. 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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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어. 자, 오늘 뭐 생방이 제 방제에다가는 어, 생방 방제에다가는 뭐 멸망전이라 썼는데 뭐 다 뽑을 예정은 아니고요. 음. 잠깐만, 여기 뭐 흑포노 어딨어? 아, 아, 오른쪽 끝에 흑포노가 여기 있구만. 어. 아무튼 다 뽑을 예정 아니고 뭐 초회도 안 쓸 거고요. 음, 통조림은 그대로 냅두고 어, 레어 티켓만, 어, 레어 티켓 마흔한 장 모은 거 여기다가 초회 한, 초회 한 장 삼십 개짜리 뽑으면은 마흔두 장 정도 되겠네요. 어, 마흔두 장. 아니 그래서 내가 이거 뽑기 전에 그 내 카페에다가 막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 아니 근데 이거 뭐지? 겁나 그거야. 다들 막 흑, 흑슬리 나오고 흑포노는 뭐 하나씩 무조건 나오고 뭐 막 장난 없던데? 어. 아니 근데 왠지 나는 안 나올 것 같은 더러운 예감이. 어. 어, 흑포노 나온 사람들 엄청 많더라고. 흑포노가 쓰레기야? 아, 그래서 막 퍼주나? 잘못 만들어가지고? 아니 이런 된장. 어. 자, 어쨌든 마흔두 장 어, 뽑기. 어우, 흑포노 나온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 왜 이렇게 많아? 음, 아무튼 한번 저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장은 가뿐하게 서비스로다가 드셈, 음, 드셈. 어, 마타도르, 마타도르 좋지. 오케이, 살려주겠어. 두 번째, 가자, 아, 벌벌 다 서비스 샷. 음. 아하, 금도끼 운도끼 잠깐 냉장고 <laughs> 들어가 있어. 일단은 어, 저 뭐야, 저 데려오면 흑포노나 흑슬리 뭐 데려오면 어 그때 저기 해줄게. 어, 살려주겠어. 그때 살려주겠어. 어, 그렇습니다. 자, 아, 후, 아, 이게 맞아 맞아. 기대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기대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자꾸 그, 어, 자꾸 그 기대하게 돼가지고 마음을 내려놓읍시다. 어, 그래. 막 저기 오늘 또 보면은 뭐 오늘 멸망전 했는데 멸망했다는 분도 계시고, 또 오늘 루가 <laughs> 올컬렉, 루가 올컬렉 나왔다는 사람도 있고, 이게 안 나오신 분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어, 안 나오신 분도 분명히 있다. 음, 그래서 어, 기대를 하면 안 돼. 어. 예, 막 잘 나온 사람들만 막 이게 잘 나온 사람들 얘기 들으니까 나도 욕심이 나고 막, 어, 이런데 아니야 아니야. 어, 음, 잘 나온 사람들만 말을 하니까 어, 자, 기대하지 말고 어, 그래 그래. 뭐 어차피 이제 그 에바 뽑, 에바 확 뽑기 확정 뽑기도 어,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예정이 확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음, 갑시다. 어, 마음 편하게. 음.
아니 이런 슈발리에 윈디는 아니지. 어? 아무리 그래도 윈디는 아니지. 아, 아 오케이. 액땜 액땜 음. 액땜. 어 그래. 요즘 엠피가 좀 부족하긴 했어. 어. 그러니까 뭐 기대할 기대할 그것도 값어치도 없어요. 그냥 윈디면 아 뭐 그 쓰레기가 나와가지고. 어쨌든 몇 장 만에 나왔죠? 어, 네 장 만에 한 장 나왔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후, 오케이. 삼십 장까지는 그냥 돌릴 마음이 있었어. 어, 안 나온다는 생각으로 돌려봅시다. 삼십 장까지는 어, 안 나온다는 생각으로. 음. 어, 냉장고 가 있어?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런 이런 식으로 아무 아무 말도 하지 마. 어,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어, 기대도 하지 마. 그래 그래. 기대도 하지 말고. 음. 기대도 하지 마. 어. 그래 그래. 기대도 하지 마. 어차피 나는 똥손이니까. 어. 어차피 난 똥손이야. 어. 어차피 난 똥손이야. 아, 이건 또 뭐야. 아, 아, 씨.
뱅아 오늘 흑슬리 뽑아버렸어요.
아, 우리 김엄님 천원 감사드립니다. 음. 고, 좋으시겠어요? 어. <laughs> 아, 씨. 예, 안 쓰긴 하는데 일단 냉장고 넣어놓자 일단. 아, 그래. 삼십 장까지는, 삼십 장까지는, 어, 저거 안 하기로 했잖아. 어, 일일비 안 하기로 했으니까. 어, 그래요. 음. 야, 근데 좀 중복이 나와도, 중복이 나와도 저딴, 저딴 것들이 나오냐. 음. 아, 찝찝합니다. 열한 장을 지금 한번 열어봤는데, 어, 열한 장을 열어봤는데, 음, 찝찝하네요. 어. <laughs> 찝찝합니다. 예. 중복, 그래, 중복은 나, 무조건 나오겠지. 중복이 무조건 안, 뭐, 안 나오거나, 뭐, 뉴절먹을 준다거나 이런 건 아니겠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니겠지만, 하필 나와도 콜럼버스 윈디면은, 어, 안 주겠다는 그 포노스의 의지가 너무, 어, 명확하게 드러난 거 아닌가요? 어. 이거나 먹고 꺼져! 이러면서.
안 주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그런 애들 아닙니까 이거? 어? 언제적 윈디야. 어. 하, 어이가 없네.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음. 자, 기대 안 하고 뽑았는데 역시나 저시나 그냥 개 똥망 됐으니까 어, 이제 좀 조금만 살짝만 기대를 해볼까요? 그래도 열한 장에 두 장 나왔으면 삼십 장 중에 그래도 한 두세 장 더 나오지 않을까? 어. 자, 가보자. 아수라, 아수라, 말말다 제발 이제. 어, 왔다! 왔다! 제발 왔어! 아씨! 아, 진짜 하기 싫다 진짜. 진짜 하기 싫다. 와, 진짜 짜증난다. 아, 짜증난다 진짜 진짜. 아, 스트레스. 아니 이거 그, 어, 저거 같아. 음. 나는 안 줄 것 같아. 나는 왜 저번에 스테이지 깨면서 이제 아, 노가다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이제 냥코에 대한 얘기를 좀 했잖아요. 그때 그런 얘기를 한 적 있지. 어. 진짜 재수가 없으면은 이거 섭종할 때까지 내가 흑슬리나 이런 불화애들 못 볼 확률이 있나? 그랬더니요. 진짜 그지같이 재수 없으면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그러더라고. 내가 그런 것 같아. 어, 내가. 내가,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제 계정이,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섭종할 때까지 죽어도 안 줄, 어, 안 나오는 그런 개똥 계정. 어. 아, 정말 그지 같다. 언, 언제 한번, 어, 좋은 거 나와보니. 아, 너 일단 냉장고 가 있어봐 일단. 와, 진짜 한 번 안 뜨냐. 어디 일 년 내내 한 번이, 한 번이 안 뜨네. 와, 좀, 좀 그렇다. 음. 아씨. 아, 진짜 욕할 것 같아. 아, 욕 나올 것 같아. 어떡하지? 아, 아, 욕 나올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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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식거려요 지금. 아.
아, 일단은 뭐, 뭐 울슈레는 잘 터져주네요, 그죠? 음, 얘는 아직 삼진이 안 됐으니까 긁지 않는 복권이니까 한번 어, 업그레이드 하나 해놓고, 음. 어, 혹시 모르니까. 어, 어, 기본적으로 네 장 중에 한 장씩은 이렇게 울슈레가 좀 떠주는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 음, 네다섯 장 안에서 한 장씩은 이렇게 계속 주는 느낌? 축제는 축제 맞네요. 어, 중복 축제라 그러지. 개이씨. 아, 죄송합니다. 아, 이제 진짜 미식거리고 토할 것 같아요. 아우, 나 이제 냥코 약간, 약간, 원래 이제 재미는 이제 여러분들도 다 그렇잖아. 오래 한 사람들은 여기 다 오래 한 사람들이잖아. 오래 한 사람들은 다 느낀다고. 이거 솔직히 재밌어서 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어, 솔직히 재밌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 그냥, 어, 그냥, 그냥 익숙한 거 밥 먹듯이 하는 거야. 그냥 밥 먹는 느낌이야. 그냥. 어. 밥을 안 먹을 순 없잖아. 어, 그러니까 밥을 안 먹을 수 없으니까 먹, 먹듯이 이것도 이제 어쩔 수 없으니까 이제 하는 건데, 음, 그렇지. 이제 해야 되는 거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하는데, 와, 지금은 오늘은 지금 이 정도 뽑기 하고 요렇게 나와버리니까, 아, 살짝 정 떨어지는데. <laughs> 정 떨어지는데? 어, 어우, 싹 정 떨어지는데 이거 지금? 어, 미치겠는데? 어, 어떡하지? 어우, 살짝, 살짝 고개 한, 한 이십 도 돌아갔어. 이제 고개 구십 도 이상 돌아가면 이제 포기할지도 모르겠어. 어, 포기할지도 모르겠어. 음. 아, 자, 어쨌든 그래, 여섯 장은 또 마음 놓자. 여섯 장은 또 마음 놓고 해보자 또. 어, 일단 한 장 중복이라도 뭐가 나오게 나왔으니까, 어, 너는 못 살려줘 이 자식아. <laughs> 어쨌든, 어, 쟤는 버리고, 음, 어, 아, 너도 가라 그냥. 가. 어차피 매즈 거는 애는 매즈, 매즈 거는 효과밖에 없는데 뭐. 어. 자, 한 장씩은 떠주니까. 어우, 무도관은, 어우, 메스타. 메스터는 업그레이드 해야죠. 음. 자, 세 장 그냥 훌훌훌훌 하고, 열 장에 한 장씩만 나와줘라. 그러면 열 장에 한 장씩만 나와주고, 어. 이런 개태 이 새끼가 똥오줌을 못 가려. 저 새끼는 항상 저 새끼는 똥오줌을 못 가려. 어. 와, 진짜 이 개새끼들아. 어. 아니 진짜 진짜 욕이 안 나올 수가 없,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다 진짜. 와. 아니, 그러니까 중복 많은 건 알겠어. 중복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건 아는데 이게 지금 어? 뭐 하는 짓이야. 윈디에 카무쿠라는 씨. 하, 이건 또 왜 뉴냐? 그러고 보니까 개새끼들아! <laughs> 장난감이야? 와, 이 새끼들 사람 농락하는 거 보소. 포노스 이 새끼들 이거. 와. 하, 왜? 너 줬잖아. 기만하는 거야 지금 나를? 이 새끼들 지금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이거. 어. 아니, 와, 이래놓고 뉴절목 하나 줬으니까 됐지? 이러고. 와, 레전드네 레전드. 레잔도다 레잔도. 이 새끼들. 이 새끼들 나 갖고 노네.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나 갖고 노는 것 같은데. 이 새끼들 나 갖고 노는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어. 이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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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이럴라고 나에게 나를 갖고 놀았던구나. 미안합니다. 어, 포노스 미안합니다. 어, 포노스 미안합니다. 예. 아, 큰 뜻을 모르고 제가 어, 큰 뜻을 모르고 제가 어, 이렇게 주댕이를 그냥 어, 주접을 떨었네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포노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사죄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음, 죄송하고요. 어. <laughs> 이런 이런 <laughs> 우리 포노스님의 그런 큰 뜻을 모르고 말이야. 어, 이건 이건 어, 이럴 순 없다. 어. 음, 아이고 드디어 드디어 나왔네. 드디어 하나 얻었구만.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어, 드디어 나왔구만. 후, 좋았어 좋았어. 아, 그래도 원하던 건 아닙니다. 물론 제가 원하던 건 이제 그리폰이나 흑슬리 어, 이런 정도로 바랬지만, 그래도 흑타냥이면 여러분들 생각에는 흑타냥이면은 어느 정도입니까? 어, 흑타냥이면 어느 정도예요? 사 위? 초대박? 아, 그래요? 사기? 최상위권? 중상타? 중상타 뭐야? 어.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아, 좋아요. 어, 근데 확실히 우라고축이라 잘 나오긴 잘 나온다. 그러니까 아니, 흑타냥을 <laughs> 뽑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들, 어, 흑타냥을 뽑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어, 그 많이 나왔다고, 어, 많이 준다고, 어, 많이 준다 이 얘기입니다. 어, 어쨌든 어, 중복들 막 주긴 했는데 올슈리가 잘 뜬다. 어, 올슈리가 많이 뜬다. 우라고축이라. 그래서 욕심이 나기는 하는데, 음, 아, 흰적대는 일 티어야? 아, 어, 그렇습니까? 아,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그나저나 저 원래 제가 이런 얘기는 잘 안 합니다만, 어, 더 뽑자고 하는 의견들이 많으신데, 어. <laughs> 어, 그게 <laughs> 다음 달 사 일이 이제, 어, 서준이 생일입니다. 예, 세돌이에요. 삼십육 개월. 예. <laughs> 아니, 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laughs> 어. 삼촌들이 이렇게 좀, 어, 좀 이렇게 해주면, 어. <laughs> 고양이 인형 사주면 아마 매일 집어 던지고 놀 거야. 음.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왜 흑타냥 뽑고 솔직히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냐면, 안 써본 것도 있는데 백타냥을 뽑아가지고 백타냥 써봤는데 너무 안 좋아. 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 그래서 내가 흑타냥을 사실 기대가 안 돼. 안 써봤는데, 어. 백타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 흑타냥도 비슷할 것 같잖아. 그러니까 같은 계열이잖아. 이게 아니 같은 계열이 아니고 모양이 똑같은 애들 이제 흑백이잖아. 그러니까 약간 좀, 어, 아, 기대가 안 돼가지고 그런가 지금 약간 좀 막 엄청 기분이 좋다거나 막 이런 느낌이 아직 없어요. 어. 이게 막 흑슬리나 그리폰, 그리폰보다도 지금 느낌이 덜해. 어.
백탄양보다 사거리 공격력 뭐 다 좋아요. 아주 나이스.
아이고, 이응이응님 감사드립니다. 천원 감사드립니다. 아, 그래요? 어, 그렇다면, 음, 어떤 오늘 한번 써볼까? 그러면 어, 한번 이게 슥 한번 흑타냥 한번 보고 올까요? 어. 자, 일단 어쨌든 잠깐만. 어. 캬! 바로 먹어. 또 먹어. 두 번 먹어. 세 번 먹어. 먹어랑. 음, 일단 삼십 레벨까지만. 음. 아하, 좋습니다. 어, 두 번 먹어, 세 번 먹어. 어, 어, 그래도 우라고축이네. 우라고축은 우라고축이요. 흑타냥 한번 볼까? 음. 어우, 뭐 캐차이도 많이 떠주고 고맙다. 음. 아, 아, 어, 뭐, 오십은 찍을 거예요. 오십은 찍을 건데, 어, 오십 찍을 건데, 저기 일단은, 어, 내가 지금 캐차이가 많이 없으니까, 음. 돼지를 흔들러 한번 가볼까요? 음. 캬. <laughs> 얼마 만에 나온 거야? 얼마 만에 나온 거야? 어, 잠깐만, 사천삼백오십 원이라고? 아, 너도 사천삼백오십 원이었구나. 근데 왜 넌 이렇게 개 쓰레기 같냐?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저 백타냥하고 내가 저거, 어, 별로 좋은 기억이 별로 없어. 어, 저거, 저거 쓰면서 막 엄청 좋다, 막 여기저기 쓸 수 있다, 막 이런 느낌을 전혀 못 받아가지고. 어. 자, 우리 흑타냥 한번 봅시다. 음.
되게 애매해. 백타냥은 되게 애매합니다, 저거. 어. 일단 틀어맞고. 백타냥에 비하면 엄청 좋다. 오케이, 오케이. 음. 흔들어! 축축축 빵. 오, 빠르다. 야, 체감 확실히 다르네. 아, 근데 왜 마지막에 왜 쏘고? 아, 왜 폼을 잡아? 그냥 바로 움직여야지. 아, 어, 와, 근데 사거리도 훨씬 길어 보이는데? 빵. 오! 뻥. 와우! 초댐에 공업 붙어 있어요? 와우. 근데 확실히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어. 어. 이제 실전에서 좀 써봐야. 와우! 데미지 좋아 보이는데? 음. 어, 뭐야, 최고지도. 아, 또 이렇게, 어, 대지를 흔들다. 항상 여기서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어, 대지를 흔들다 해서 이렇게 선물을 주네요. <laughs> 최고급 지도를, 어, 바로 주는군요. 어, 좋습니다. 어, 아주 좋습니다. 음. 자, 통조림도 다섯 개 더 먹어볼까요? 음. 키야, 몇 개야, 이제 불화 몇 개야? 하나, 둘, 셋. 아이고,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드디어 여섯 개 됐네. 아, 좋다, 좋다. 맛있다, 맛있다. 자, 스무 개? 스물한 장 남았거든요? 스물한 장 더 까보자. 음. 왜냐면 지금 많이 주는 지금 확률이라서, 어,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가보자. 이제 하나 얻었으니까, 어, 진짜 이젠 좀 마음을 내려놓을게요. 어. 나와주면 좋은 거고. 어, 아, 잠깐만. 근데, 아, 잠깐만. 아, 아, 이 자식들. 아, 이 새끼들. 아, 이 새끼들. 아, 뭐야, 이거. 아, 나 이 새끼들. 약속한 게 있어가지고, 어, 약속한 게 있어가지고. 아, 나 이 새끼들. 알았다. 다 살아가라. 어, 그래. <laughs> 귀여운 녀석들. 살기 위해서 흑타냥을 데려오다니. <laughs> 어, 약속은 약속이니까, 어, 생존했다. 대신 이제부터 나온 애들은 그딴 거 없어. 어, <laughs> 그딴 거 없어. 어, 이제부터 나온 애들은 잘 생각. 어, 잠깐만. 너는 아이캣? 하, 그래 그래. 뭐, 아이캣 정도면 뭐. 아, 저기 캉캉이었어야 되는데. 음. 자, 보자 보자 가보자 쪼아보자 보자 보자 가보자. 아, 그래? 오케이. 너까지는 뭐 인정. 어. 그래요. 음. 보자 보자 가보자. 그리폰? 리폰이니? 아! 아, 그래요. 메라라는 근데 뭐 어차피 렙업 하면 할수록 좋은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음. 좋아. 한 네 장, 네다섯 장에 하나씩은 무조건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와. 네다섯 장에 하나씩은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 어휴, 이제 카메라맨 백 레벨. 좋습니다.
오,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음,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아, 얘 또 나왔어? 잠깐 가있어. 이 새끼 한번 이 새끼 이거 한번 살려주니까 아주 그냥 어 입대다 싶어서 줄줄줄 나오고 있네 이 새끼 이거. 적당히 마! 어. 자, 어, 어, 똑같이 중, 뭐야, 데자뷰야? 데자뷰야 뭐야? 그렇다면 또 메라라니? 설마, 설마 아니겠지. 설마 이 데자뷰는 어, 락커, 그렇지. 어, 우리 어 고향 라면의 길은 아주 훌륭하죠 지금. 음. 빰. 아, 아, 맥시멈 파이터. 어, 맥파 맥파 백십사 레벨. 자, 이제 마지막 여기서 한 장 나온다. 뜬다. 자오지 장지지지 자오지 장지지지. 얍! 아, 아, 이제 다 했나 본데요. <laughs> 어, 이제 어, 다 했나 본데요. 어, 이제 나올 게 다 나온 느낌입니다. 예. 어우, 잠깐만. 아, 근데 아까 시청자분들이 말리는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말릴 때 말 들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 말릴 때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하, 이게 끝났나봐요. 이제 주는 그 한 보따리가 이제 끝났어. 아, 괜히 이십 장 날리게 생겼네 이거. 뭐 여기까지 왔는데 뭐 어. 되돌아갈 수 없어! 어. 해야! 아, 이 새끼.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어, 이 자식 미쳤나. 어? 앉을 때 누울 때 이걸 구분을 못해? 어? 어? 해커? 와, 근데 지, 지, 이제 안 나온다. 이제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하냐. 이게 네다섯, 네다섯 장에 하나씩 무조건 나왔던 것 같은데 이제 안 주네. 아, 아우, 야, 이거 뭐한 짓이야 이게. 어. 와, 이거 진짜 안 나온다. 큰일 났다. 어, 초반에 다 깔린 거 한 보따리 풀어가지고 이제 안 주나 보다 이거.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괜히 돌렸다 이거. 아이고, 적당히. 그러니까 이제 그, 야, 옛다 이거나 먹어라, 흑탄양이나 먹어라 그러고 딱 줬는데 그거 그럼 포기했어야 되는데 역시 사람 욕심은 끝이 없고 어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어. 아니야, 근데 다섯 장 세이브 할 바에야 어 그냥 다 돌리고 깔끔히 가는 게 더 낫습니다. 어 애매하게 다섯 장 해서 해봐야 어 더 찝찝해. 어 아유, 그냥 돌릴 걸 그랬나? 그 다섯 장 돌렸으면 혹시 흑슬리라든지 혹시 그 그리폰이라도 나와주지 않았을까? 막 이러면서 어. 후회가 되기 때문에 그냥 미련 없이 어, 흑탄양 뽑았으니까. 코타츠가 문단인가? 아, 문단이 맞죠? 음. 자, 세 장, 이제 네 장 남았네요. 어, 초의 한정까지 네 장. 보자 보자. 아, 이제 진짜 끝났네. 아이고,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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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됐어. 아예 오늘 이, 어쨌든 요거 하나 먹은 게 어디야? 마흔한 장 중에 흑탄양 하나 먹는다 이러면은 효율이 좋은 겁니다. 솔직히 인정? 어, 인정. 어. 음. 마지막 한 장. 런수라 발발타. 아, 이 새끼가.
음. 자, 진짜 이제 last one. Last one입니다. 음. Last one. 음, 사십, 마흔두 장 뽑았는데 흑타냥 나왔으면은 괜찮죠. 어, 역시 울트라 하이퍼 고양이 축제다. 음. 가자! 아수라! 말발타! 오! 네, 이렇게 해서 아쉽지만 저는 흑포노도 안 나왔고, 어, 흑슬리도 안 나왔고, 그리폰도 안 나왔고, 뭐 포노도 안 나왔고, 백슬리도 안 나왔지만 어, 저는 흑타냥을 얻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좋은 거 하나씩 꼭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어, 다음 어, 방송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